10を生かすために1を殺す。あれは、どしがたいほどに聖人だった。
야, 히나와 바니걸 유후 이거 뭐임? <laughs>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이거 뭐임? <laughs> 아니 씨. 아, 다행이다. 이런 그림이면 난 너무 좋아. <laughs> 뭔가 이 하찮은 귀여움. 아, 진짜 근데 어이가 없네. 걱정하지 마요. 부끄러워 같이 입을 테니까. 아니 뭐 해둥이도 입었어. 해둥이 나보다 더 잘 어울리는데? 앞으로 해둥이가 입자. 앞으로 해둥이가 입자. 해둥이 육수도 많던데.
진짜 입는다.
<laughs> 진짜 입겠다고? 입어봐. <laughs> 아니 입을 거야 진짜? 알았어. 해둥이 입으면 나도 한번 입을게. 나보다 해둥이가 더 막 좋고 해둥이가 더 뭔가 막 마음이 동.
오케이, 주문했습니다.
코 명동 간다 키키으.
<laughs> 뭐? 뭐?
もう忘れてしまったかな。夏の木陰に座ったまま、アイスを口に放り込んで風を待っていた。